예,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언제부터 유튜브 하셨나요? 라는 질문에 제가 답하는 형식으로 대화를 풀어가려고 합니다. 언제부터 유튜브 하셨나요? 예, 이 질문은 제가 일을 하면서 만났던 어떤 우즈벡에서 온 외국인이 저에게 물었어요. 그 우즈벡 외국인은 한국에 온 지 한 달 되었고, 저의 유튜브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저는 사람들을 만날 때 제 채널을 소개하고, 제 채널에, 나의 채널에 오면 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유튜브 채널을 저의 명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명함으로. 특별히 저는 제 채널을 우리 청소년들에게 다가가는데 효과적인 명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입장에서는 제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유튜브 채널을 켜시고 눌러보시라고 딱 두 번만 터치하면 유튜브를 열고 이름을 써서 딱 누르면 저를 몇 번 클릭으로 만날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유튜브를 한 지가 세월이 흘러서 2000년도부터 시작했는데요. 2000년도 코로나 상황에서 유튜브를 시작했죠. 또 많은 분이 그때 오프라인으로 여러 가지로 만나기 어려울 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시작했던 겁니다. 자, 그렇게 2000년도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4년차 되었네요. 와, 그러면서 수익 승인도 나고 또 달러가 조금씩 수익 승인이 났으니까 붙게 되죠. 또 그 사이 구독자 1400명 넘었고 영상이 2000여 개가 깔려 있습니다. 엄청난 컨텐츠 양을 갖고 있습니다. 재생 목록이 20개 정도 되니까요. 다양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저는 언제부터 유튜브 하셨냐? 코로나 때부터 했습니다. 유튜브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젊은이들이 유튜브 하면 별로 그냥 게임 하는 젊은이들이 유튜브 하는 거 없구나 이렇게 생각했지, 유튜브라는 이 채널이 갖고 있는 그 특징을 몰랐습니다. 유튜브는 그 말 그대로 you, 당신은 튜브, 튜브가 본래 미국 사람들에게는 TV 상자를 말하거든요. 당신은 콘텐츠입니다 라는 뜻 유튜브예요. 자, 우리는 이제까지 이 TV, 우리나라에는요, 뭐 KBS, MBC, SBS, 저도 텔레비를 보지 않은 지 꽤 오래됐네요. 10여 년이 더 넘었네요. 텔레비를 보지 않은 지 꽤 오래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건 일방적인 드라마, 뉴스, 뭐 시사 교양, 또 예능 포함한 모든 것들을 거기 있는 내용을 일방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러나 유튜브는 나의 방송입니다. 나만의 방송, 나의 컨텐츠를 담는 거죠. 어쩌면 2000년도, 2020년도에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만 제게서는 이것이 제게 맞는 옷과 같았어요. 그 전에 많은 시를 써서 다음 카페에 저는 글을 쓰고 또 하기 때문에 많은 내용의 글들이 제 카페에도, 다음 카페에도 올라와 있죠. 그런데 이제 그것을 영상으로 만드는 것, 또 그 안에 내용을 담는 것, 그것이 제게서 맞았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000명 얻고 또 4000 구독 시간을 하고자 수익성이 나오고자 부단히 노력해서 됐는데, 또 제게 언제부터 유튜브 했냐고 질문한 그 외국인에게, 우즈벡 외국인에게 제가 말하기를 1000명 구독자 4000시간은 이제 첫 단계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게서 유튜브는 취미가 되었던 거나 마찬가지죠. 목소리를 전 세계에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또 영어로도 영상을 만들고 콘텐츠를 만들고. 언제부터 유튜브 하셨나? 코로나가 저를 유튜브 할 수 있는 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나의 목소리를 전 세계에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저에게 명함이 되었습니다.
감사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은요. 유튜브를 통해서 세상에 뭐 브이로그, 별별 먹방, 뭐 게임 다양한 거 많잖아요. 정보를 줄 수 있는 거. 그러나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 세계에 전하는 것, 제 목표 비전입니다. 그런 세상이 되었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이제 유튜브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하는 상황이 온다는 거, 그 전까지는 기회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문을 열어주셨고 모든 것들을 다 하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하는 그때까지, 그게 언젠지 모릅니다만 예언이 되어 있거든요. 성경에, 요한계시록에. 그때까지는. 그래서 결론으로 유튜브는 제게서 전 세계를 향한 창입니다. 이 창으로 제 안에 하나님 부어주시는 그 은혜, 메시지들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구독자들과 함께 유튜브 안에 참으로 이 민족의 청소년을 살리는 그런데 함께 해 가길 원합니다. 자, 오늘 언제부터 유튜브 하셨나요? 2020년 코로나 때 유튜브를 했고 유튜브 콘텐츠 제작이 제 몸에 맞 지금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전 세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복음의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